아, 구름다리 뛰어다니는 거야.
어, 어.
아, 나 오른쪽 계단.
어, 나 죽. 음, 컷. 어. 뭐야?
둘 컷, 둘 컷.
아,
어, 어, 뭐야?
위에 레이저.
뛴다.
예, 들어갔어.
어, 컷. 어!
출구지하러 가겠다. 원원투가 떴어요. 어, 지하에서 원원, 어, 원원, 어, 맞는데 걔네?
어우, 씨. 오우, 씨.
이거, 이거 무조건 공격하다.
이거, 어, 물로 안 좀, 해결이 안 되는데.
와우, 씨. 진입.
왼쪽 방.
저 나중에 봐 플린트 있는 사람 없나?
잡았어, 잡았어.
플래시 없어.
어, 나 죽었어. 어, 나 앞에 핑 이백오십일 핑 핑.
와. 수류탄.
아우, 씨.
아이고.
어. 성광는데. 어, 나 내 성공 내가 먹.
아마 아, 거기서, 어, 거기서 오른쪽 돌면.
거기 바로, 아니, 바로 오른쪽.
어.
둘 컷, 둘 컷. 하나 더 있다. 컷.
뭘 잃어?
어,
어, 세상, 세상. 저 안에 들어가요.
있다.
어디야, 어디?
어디에?
스프라이트.
아, 나 죽었어. 나 수류탄 들고 죽었어요, 조심.
나 앞뒤로 있어, 앞뒤로. 앞뒤 컷. 새끼들 앞뒤로 보네.
컷. 뭐하냐 너? 있어. 아까 약해 있었는데.
있다, 있다, 있다.
이쪽에 소리. 컷.
아, 아닌데? 이거 유저인데?
어, 뭐야?
바로, 바로 있어. 백만에서 넘어가면 바로 있어.
하나 컷. 아, 일단은
일단 필터 하나 까보고.
저 지금 들어가요.
있어, 있어, 안에 있어.
얘 나오는 구멍 여기 하나지 않나?
네.
가죠.
Stop! Stop! Hold your fire! Hold it! Cease fire! Freeze! Hold your fire! Hold it! Hold your fire! Cease fire!
Cavs around here?
Stop! Freeze!
Ah, never mind. I gotta stay focused.
Hold it! Hold it! Freeze!
The hell was that?
난 프리즈 안 돼?
<laughs>
Hold it!
아, 뭐 들어가네. 어.
아이고, 죽었다.
잡았어, 잡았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차 뒤에 또 있어.
확인.
컷.